안녕하셨습니까? 이 한민족의 제일 큰 명절인 설이 다가왔습니다. 설을 기점으로 여러 가지 계획도 세우시고 또 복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 설 지나서부터는 추위도 갈 것이기 때문에 운동도 많이 하시고 해서 건강 나아지시기를 바랍니다. 근데 오늘 또 뒤를 보니까 너무 획일적으로 책이 <laughs> 꼽혀 있어서 좀 어색합니다만은 책 이야기를 하나 드리려고 했습니다. 책의 제목은 이끌림이 되겠습니다. 원래 제목을 끌림이라고 지었는데 저희 후배들이 앞에 이자를 붙이시오. 이달곤의 끌림이다, 이런 뜻도 있다고 해서 이끌림으로 이렇게 바꾸었습니다. 제가 사실은 북 콘서트를 하기 위해서 몇 년 동안 연구한 것을 바탕으로 11월, 12월 동안에 쓴 건데요. 북 콘서트를 취소했습니다. 제법 많은 분들이 부담을 느끼신다고 합니다. 어떻게 빈손으로 갈 수 있냐, 뭐 행사를 한다는데, 그런 이야기가 들려서 그건 도리가 아니다. 그리고 나중에라도 지금 뭐 꼭 이 시점에 이 책을 읽어야 될 건 아니지 않습니까? 그리고 때때로 이 책의 내용에 대해서 제가 동영상도 올리고 하기 때문에 뭐 책을 꼭 안 사셔도 될 그런 것입니다. 이 맨 마지막에 저희 동문이고 후배고 제자들이 쓴 글이 하나 있는데, 우리는 그가 넘어지고 실의에 빠져 헤매다가 또 일어서는 장면을 여러 번 목격한 동료요, 후배요, 제자들입니다. 이 책은 거의 고백론이자 기존 질서와 권위에 도전하려는 의지를 담은 정치 이념사입니다. 이렇게 그 사람들이 정리를 했습니다. 책 내용은 인간이 어떻게 정치적으로 이 좌파와 우파로 왜 나누어지는가, 그 중간에 있는 주의가 자유주의라고 합니다. 자유주의. 인간의 자유를 중시하는 주의죠. 이 자유주의 중에는 일부는 우파가 있습니다. 국가 권력으로부터 이 자유를 주장하던 전통적 자유주의를 우리가 우파라고 하고, 자유를 갖기 위해서는 한 인간이 물질적으로도 어느 정도 구비가 돼야 되고 인간관계에서도 독자성을 가져야 된다고 주장하는 것을 현대적 자유주의라고 합니다. 현대적 자유주의는 약간 좌파에 가깝습니다. 이것을 조금 다루었습니다. 그러니까 조금 딱딱합니다. 그리고 이분은요, 왜 인간이 어느 쪽으로 끌려 들어가느냐 이런 것입니다. 그래서 왜 어떤 사람을 따르게 되고 왜 집단적으로 생각을 하게 되고 권력에 끌려드는가, 이런 현상을 다뤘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편에서는 제가 왜 이게 행정과 이 정책의 이 전문 영역으로 들어갔느냐, 그리고 제가 어떻게 하버드 가서 공부를 하게 됐느냐. 그래서는 뭐 크게 내세울 것은 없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마지막으로 제가 가져왔던 축적했던 그런 전문성을 가지고 우리 진해 지역에 대해서 여러 가지 개선을 시도해 보려고 합니다. 네이버의 밴드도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께서 들어오셔서 따끔한 질책도 해주시고 응원 좀 해주십시오. 그럼 제가 힘을 내서 더욱더 머리를 짜내고 용기를 갖고 활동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